안녕하십니까. 신한은행 오건영 수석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은 이제 글로벌 매크로 이슈라고 해가지고요. 인플레이션이 돌아올까 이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조금 이제 되게 엄한 주제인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드실 텐데요. 근데 이 질문이 최근에 제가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에요. 왜 그런고 하니 지난 십 년 동안은 글로벌 경제가 디플레이션의 늪에서 물가가 오르지 않는 디플레이션의 늪에서 헤어, 헤어나질 못했다 이런 얘기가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제 드디어 실물 경제가 좀 돌아서면서 각종 경기부양책으로 드디어 이제 인플레이션이 돌아오는 거 아니냐, 십 년간 집을 나갔던 인플레이션이 돌아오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기대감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과연 가능한지에 대한 질문을 일단 차치하고 먼저 이런 생각이 딱 드실 겁니다. 아니, 디플레이션하고 인플레이션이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인플레이션은 간단하게 물가가 오르는 거고 디플레이션은 물가가 내리는 거잖아요. 아니, 왜 물가가 내리는 게 좋지 물가가 오르는 게 왜 좋지? 라는 생각이 좀 들 겁니다. 아니, 왜 나는 아무래도 물건을 더 싸게 사면 좋을 것 같은데 왜 사람들은 인플레이션을 기다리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도 당연히 드시겠죠. 여기에 대한 질문에 답을 먼저 드리면서 뒤쪽에 본격적인 주제를 말씀드려볼게요. 네, 첫 번째입니다. 우리는 인플레이션 하면 물가가 오른다고 보고 디플레이션 하면 물가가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면 직관적으로는 인플레이션, 돈을 더 많이 내야 되는 인플레이션이 별로 안 좋은 것처럼 느껴져요. 근데 디플레이션이 문제가 훨씬 큽니다. 왜 그런 거 하니? 잠깐 보시죠. 물가가 떨어질 것 같습니다. 물건값이 계속해서 내려갈 것 같은 기대가 들잖아요. 그럼 지금 물건을 살까요? 아니면 나중에 충분히 물건의 값이 떨어진 다음에 물건을 살까요? 아마 후자겠죠. 자, 그래서 제가 제품을 사는데 육 개월 정도 지났습니다. 물건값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때 그 물건을 살까요? 안 삽니다. 왜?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그러면 지금 해야 될 소비를 최대한 뒤로 이연시키는, 소비를 계속해서 뒤로 미루어 버리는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아니, 소비를 안 하고 아껴놓으면 좋은 거 아니야? 아니죠. 왜? 기업들이 돈을 벌 수가 없어요. 기업의 마진이 늘어나지 않으면 기업들은 투자를 하지 않겠죠? 투자를 하지 않으면 고용이 창출되지 않습니다. 고용이 올라오지 않으면 실업률이 높기 때문에 개인들의 소득이 줄어들 거고요. 소득이 줄어들면 수요가 없겠죠? 수요가 없다 보면 당연히 물건을 사지 않고 기업은 투자를 하지 않죠? 고용이 늘지 않죠? 소득이 늘지 않죠? 수요가 늘지 않죠? 왔다 갔다 디플레이션의 악순환에 빠져버립니다. 이래서 디플레이션이 무서운 거예요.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우리는 인플레이션 하면 물가가 오른다라고 생각을 하죠. 물가가 오른다라고 해도 해석할 수 있지만 뒤집어 말하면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인플레이션이라고 쓰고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라고 읽죠. 디플레이션은요, 디플레이션이라고 쓰고 물가가 떨어진다라고 하죠. 물가가 떨어진다는 건 뒤집으면 화폐의 가치가 올라간다라고 보면 됩니다. 조금 어려운 개념 나옵니다.
화폐는요, 부채는요, 우리가 갖고 있는 빚은요, 화폐 표시 자산입니다. 화폐의 가치가 올라가면 화폐 표시 자산인 부채의 실질 가치도 올라가겠죠. 아, 이게 무슨 소리냐 이런 느낌이 드실 텐데, 자, 생각해 보시죠. 집을 삽니다. 십억짜리 집을 사요. 십억짜리 집을 사는데 대출을 한 육억 정도 끼우고 제 돈 사억을 갖고 집을 샀습니다. 자, 디플레이션이 찾아와요. 그래서 부동산, 이 아파트의 가격이 확 하고 깨졌습니다. 얼마까지 떨어지냐면 삼억까지 떨어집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저는 육억을 대출을 끼고 샀는데 집값이 삼억까지 떨어지죠. 그럼 그 육억이 어떨까요? 똑같은 육억이지만 물가가 떨어지면서 훨씬 더 큰 부채 부담으로 다가오게 되겠죠. 화폐의 가치가 올라가는, 그리고 자산이라든지 물건의 가격이 떨어지는 디플레이션은요, 부채의 부담을, 실질적인 부채의 부담을 훨씬 더 키우는 문제가 생깁니다. 글로벌 금융위기가 이천팔 년도에 있었어요. 그 이후로 전 세계 경기가 굉장히 어려웠기 때문에 부채를 늘리면서 연명을 해왔습니다. 그럼 전 세계적으로 지금 부채가 굉장히 많죠. 이런 상황에서 디플레이션의 늪에까지 빠져버리면 부채의 실질 부담이 크기 때문에 경기 회복으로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요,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한 겁니다. 너무나 안 좋은 디플레이션에서 벗어나서 인플레이션이라도 가보자. 물가 상승을 기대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십 년 만에 코로나의 터널을 넘어서 인플레이션이라는 그 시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게 가능할 건지에 대한 얘기를 잠깐 이어가 보도록 하죠. 예, 다음 페이지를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이 질문부터 드리고 시작해야죠. 그럼 지난 십 년간 왜 인플레이션은 집을 나갔을까? 그 생각부터 해봐야 됩니다. 그 밑 차트를 지금 이 슬라이드에 두 개의 차트가 들어있어요. 첫 번째 차트를 보시면 국제 유가가 장기적으로 어떻게 움직여왔는지를 보여주는 차트입니다. 우리는 물가를 볼 때 당연히 에너지 가격, 유가를 볼 수밖에 없겠죠. 우리 휘발유도 당연히 물가에 들어갈 테니까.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 국제유가가 많이 뛰었다고는 하지만 십 년 전, 십오 년 전에는요, 국제유가가 배럴당 백사십오 달러, 백오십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웬만하면 백 달러 위에서 놀았어요. 근데 지금은요, 국제유가가 많이 올라서 육십 달러 정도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자, 지난 십 년 전에 비해서 앞에 일자리가 사라졌죠. 그럼 어떤 느낌일까요? 국제유가의 레벨 자체가 레벨 다운 돼 있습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물가 자체가 하향 안정화되는 요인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하나 더 보시죠. 그 옆에 보시면 달러 인덱스 추이라는 차트가 나와 있어요. 달러 인덱스는 뭐냐면 달러의 가치를 나타냅니다. 우리는 미국의 물가를 한번 분석해 보려고 하는데요. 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요, 이 환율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달러가 약세입니다. 달러가 약하면 해외에서 물건을 수입할 때 더 많은 돈을 줘야지 물건을 수입할 수 있겠죠. 한번 가정해 보죠. 일 달러에 천 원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니다. 그럼 제가 미국 사람 입장에서는 일 달러를 주고 천 원짜리를 수입해 먹을 수 있겠죠.
그런데 달러가 약해집니다. 일 달러에 오백 원이 돼버려요. 그럼 저는 어떨까요? 천 원짜리 물건을 수입했는데 얼마를 줘야 되죠? 이 달러를 줘야지. 일 달러에 오백 원이니까 이 달러를 줘야지 물건을 살 수 있죠. 네, 달러가 약해지잖아요. 달러가 약해지게 되면은 수입 물가가 올라가게 됩니다. 반대로 달러가 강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달러가 강해지게 되면 수입 물가가 낮아지는 효과가 생기죠. 자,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이천 년대 중반에 보시면은 달러가 약세를 기조를, 약세 기조를 형성하고 있었어요. 이 달러 인덱스 자체가 낮다는 게 달러가 약하다는 얘기고요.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이후로 보면은 달러의 레벨이 우 하고 올라와 있는 게 보이시죠? 달러가 강해졌습니다. 달러가 강해졌다는 얘기는 어떨까요? 수입 물가가 낮아졌다는 얘기입니다. 자, 유가가 레벨 다운 돼 있습니다. 달러가 level up 돼 있습니다. 그러면 에너지 가격에서의 물가 하락 압력, 수입 물가에서의 물가 하락 압력 두 가지가 작용해 버리죠. 그럼 어떨까요? 인플레이션이 집을 나갈 만한 그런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죠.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은요, 우리한테 조금은 좀 익숙한 얘기가 나옵니다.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아마존 효과라는 단어가 나와요. 아마존 효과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존이라는 빅 플랫폼이, 거대 이제 빅테크 플랫폼이 생겨나면서 물건을 사들일 때 최저가 가격 비교가 가능해지죠. 그럼 당연히 저렴한 가격으로 제품을 사들일 수 있게 해줍니다. 전체적인 판매 가격의 하락 요인이 되는 거죠. 경쟁을 가열화시키면서요. 하나만 더 첨언을 합니다. 어떤 부분을 우리가 들 수 있냐면 아마존 효과로 인해서 미국에 있는 소매 기업들이 되게 많이 파산했다는 얘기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백화점 같은 것들이 파산을 하게 되면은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요, clearance sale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Clearance sale이 다 지워버리는 세일이거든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그 창고 대방출 뭐 이런 뜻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파산하기 전에 물건을 굉장히 낮은 가격에 판매를 하게 되겠죠. 이거는 물가의 하락 압력으로 작용합니다. 자, 아마존 효과라고 쓰고 우리는 물가 하락 압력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마지막에 보시면 그냥 사람 얼굴 하나 나오고요. Secular stagnation이라는 단어가 적혀 있습니다. 영어로. 아, 이 어려운 표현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사진에 들어있는 분은 서머스라는 교수님이에요. 이분이 이제 secular stagnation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일단 해석부터 들어가죠. Secular이라는 건요, 영속적인, 장기적인 이런 뜻입니다. Stagnation은 절어버리는 경기죠. 장기적인, 구조적인 경기 침체 상황에 봉착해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면 장기적이고 구조적인 경기 침체 상황이냐라고 할 때 이 서머스 교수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첫 번째는요, 부채가 너무 많다라고 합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빚이 많아졌죠. 빚이 많은 사람이 소비를 펑펑할 수 있을까요? 그거 쉽지 않습니다. 금리를 낮춰도요, 이자가 낮아도 소비를 펑펑하기 힘들죠. 버티기에 들어가죠. 빚이 많지만 적게 이자를 내면서 연명을 하려고 하지 소비를 늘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너도 나도 빚이 많으니까 언제 어떻게 누가 쓰러질지 몰라요. 그럼 어떨까요? 이거를 우리는 불확실성이라고 씁니다.
불확실한 징후가, 불확실한 상황이 이어지게 되면 과감하게 투자에 나설 수 있을까요? 빚이 많고 시절이 하수상합니다. 투자를 과감히 할 수 있는가? 기업들이 투자를 할 수 없어요. 기업들이 투자를 못하면 어떻게 되죠? 아까 말씀드렸죠? 계속 말 돌아가는 거. 기업이 투자를 못하면 고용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고용이 일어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소득이 생겨나지 않죠? 소득이 생겨나지 않고 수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수요가 약하면 물가가 오르지 않죠. 네, secular stagnation이라는 얘기는요, 부채가 많고 불확실성이 높은 지금의 경제 상황을 정확하게 설명해주는 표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조적인 침체의 늪에 빠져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네 가지 말씀드렸는데 한번 잠깐만 좀 복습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유가가 레벨 다운 돼 있다. 두 번째, 달러가 레, level up이 돼 있다. 그 다음에 아마존 효과다. Secular stagnation이다. 이 네 가지 때문에 물가가 지난 십 년간 집을 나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디플레이션이 되게 굉장히 문제가 된다라는 말씀 드렸죠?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런 상황을 극복할 수 있을지 그 얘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이렇게 한번 보시죠. 첫 번째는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은 돈을 뿌리면 되지 않겠어? 금리를 낮추면 되지 않겠어? 그럼 소비가 살아나지 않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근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미국의 중앙은행을 Fed라고 하죠. 미국의 중앙은행에서는요, 제로금리까지 내리고 양적 완화라는 것까지 하면서 돈을 주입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게 이제 지금의 주식붐이라는 걸 만들게 되는데, 자, 돈을 많이 뿌립니다. 근데 연준이라는 것, Fed라는 그 중앙은행은요, 말 그대로 은행이죠. 은행은 돈을 주는 곳이 아니라 빌려주는 곳입니다. 주는 것과 빌려주는 건 엄연히 달라요. 주는 건 그냥 뿌려주고 집에 가면 되는데, 빌려주는 건 어떻게 줘야 되냐면 대출을 받을 분이 확정이 돼 있어야 되고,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분이 갚을 능력이 있어야 되겠죠. 이 두 가지가 선행이 돼야 돈을 빌려줄 수 있습니다. 자, 돈을 빌려줍니다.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되죠? 갚을, 갚기를 바라겠죠. 자, 그러면 굉장히 신용도가 높은 곳에 돈을 빌려주는데 작년 같은 상황 한번 볼게요. 코로나 상황이 됩니다. 돈을 빌려줍니다. 어디다 돈을 빌려주고 싶을까요? 충격을 받은 실물경제 쪽, 아니면 독보적인 성장을 보이면서 돈을 계속 벌기 때문에 절대 파산할 것 같지 않은 언택트 빅테크 기업들, 어느 쪽으로 돈이 흘러갈까요? 오히려 전혀 파산하지 않을 것 같은 빅테크 쪽이 워낙에 안정적이다 보니까 그쪽으로 돈이 흘러들어갑니다. 그쪽으로 돈이 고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빅테크 같은 경우는 언택트 때문에 경기도 좋고 자기들의 언제 돈 벌기도 좋은데 자금 구하기도 훨씬 좋죠. 그럼 빅테크의 전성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이게 지난해에 나스닥을 중심으로 한 빅테크 주식의 상승세에 굉장히 큰 기여를 했죠. 다만 실물 경제는 얼어붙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얘기가 나오죠. 주식시장은 뜨거운데 실물 경제는 차가운 이런 양극화가 벌어지게 된다라는 단어가 여기서 나옵니다. 그래서 중앙은행의 총재인 Fed의 총재인 파월 의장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아, 이거 중앙은행이 아무리 금리를 낮춰도 이건 효과가 없다. 오히려 다른 쪽에 실물경제 쪽에 자금이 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실물경제 쪽에 자금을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은 elected official이라고 해가지고요. 선출직 공무원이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중앙은행에서는 금리를 낮춰도 뭐 건영이한테 몇 프로 낮춰주고 누구한테 몇 프로 낮춰주고 이렇게 다르게 해줄 수 없어요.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런데 정부에서 정책을 쓸 때는 어떻죠? 실질적으로 충격을 받은 업종 쪽으로 세금을 갖다가 몰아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제로 제일 중요한 거는 정부가 나서서 재정 부양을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그대로 받아서 미국의 재무장관이 누구냐면 옐런이라는 분이에요. 옐런이라는 분이 뭐라고 하냐면 고압경제라는 걸 얘기합니다. 자, 실질적으로 충격이 받은 곳에 돈이 갈 수 있도록 해줘서 이쪽이 활활 타오르게 해줘야 된다. 언제까지? 기업들이 부채가 많고 불확실해가지고 투자를 하지 못한다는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한 걱정을 싹 버리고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때까지 실물 경제가 활활 타올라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다소간의 버블이 있더라도 이게 고압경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옐런 재무장관은 고압경제를 얘기하면서 경기부양에 나서게 되죠. 자, 그래서 굉장히 많은 강력한 경기부양책이 나옵니다. 그랬더니 어떤 얘기가 나올까요? 와, 장기 침체에 빠져 있는데 드디어 이 엄청난 경기부양의 효과로 우리는 인플레이션을 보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와, 그럼 이제 드디어 눈앞에 왔는가? 거기에 대한 마지막 말씀 드려봅니다. 자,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전부 다 짚어드리기엔 시간이 모자라고 첫 번째 말씀 드려볼게요. 자, 정부가 돈을 써가지고 경기부양에 나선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이 생각이 들 거예요. 정부가 돈이 어딨지? 이런 생각이죠. 정부도 돈을 가져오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세금을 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경기가 안 좋은데 지금 증세를 하면 기분이 좋을까요? 분위기 안 좋겠죠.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돈을 빌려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정부가 국채를 발행합니다. 국채를 발행해가지고 자금을 땡겨가지고 그 자금으로 경기 부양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국채 발행을 나선다고 하면 문제가 하나 있죠. 지금 시중에서 자금을 잘 쓰고 있는데 정부가 나서가지고 국채를 확 쏟아낸 다음에 자금을 쫙 빨아들여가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시중 자금이 모자라는 일이 벌어지겠죠. 정부가 돈 쓰려고 경기 부양하려고 오히려 시중에 자금을 빼돌리게 되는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걸 어려운 말로 구축 효과라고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하는 경기 부양도 한도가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한 답을 갖다 풀기 위해서 그러면 정부가 전부 다 돈을 빌려오는 게 아니라 일정 수준 증세를 해야 돼. 세금을 더 걷어야 돼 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세금을 더 걷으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얘기하는 게 개인들, 피해를 받은 개인들의, 서민들에게 증세를 하겠다는 게 아니라 부유세를 걷겠다고 하죠. 부자들한테 세금을 걷겠다는 얘기를 하고요. 두 번째는 빅테크와 같은 기업들한테 법인세를 더 많이 걷겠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도 당연히 저항이 많겠죠. 이 파고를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효과적인 경기 부양, 지속 가능한 경기 부양을 할 수 있고 이게 물가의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이외의 내용들을 조금 긴 관계로 좀 생략을 하도록 하고요. 그래서 여태까지 드렸던 말씀을 정리해드립니다. 디플레이션이라는 건요, 지금과 같은 부채가 많은 상황에서는 쥐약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벗어나기 위해서 각고의 노력을 해서 인플레이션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렇지만 이 각고의 노력 속에서 지금은 인플레이션이 보일지 모르지만 굉장히 많은 제약 요인들이 아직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파고를 넘기 위한 모습들이 올해 하반기 경제를 갖다가 굉장히 많이 흔들어 놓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게 하반기 경제를 바라보는 중요한 관건이다라고 정리를 해드립니다. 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일반인들의 시선에서 좀 몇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인플레이션이 이제 본격화된다는 게 테이퍼링이라든지 또는 어떤 뭐 통화 정책 완화에 대한 어떤 새로운 변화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염두에 두다 보니까 그게 또 시장에 또 요동을 치는 효과를 발휘하기도 하고 해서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라든지 것도 많은 것 같은데요. 이 부분 어떻게 좀 설명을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그 지금 이제 테이퍼링이라든지 금리 인상이라는 건 결국에 긴축이라는 거하고 만나 있는데요. 시장에서 두려워하는 이유는 과거의 기억들 때문입니다. 과거에 보면은 실물 경제가 좋아질 것 같고 그다음에 물가가 오를 것 같으면은 바로 테이퍼링을 하거나 금리 인상을 하면서 그런 회복세에 찬물을 끼얹으면서 정책 자체에 실패하는 경우가 워낙 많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와, 이번에도 비슷한 상황이 펼쳐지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게 지레 겁을 집어먹는 것도 있는데요. 저는 이제 좀 관점을 다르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에 이랬기 때문에 이번에도 실패할 거야, 이게 아니라 과거에 그런 실패가 있었던 것들이 하나의 교훈이 돼서 이런 것들이 반면교사가 되어서 지금의 보다 세련된 정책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나오고 있는 얘기는 뭐냐면 이렇게 섣부르게 경기가 올라오거나 물가가 올라오는 걸 보면서 와, 이게 좀 더 좋아지면서 금방 과열이 될 것 같아 라는 그런 예상을 갖고서 금리를 인상하거나 긴축에 돌입하는 게 아니라 실물 경제가 충분히 올라오면서 금리를 인상하더라도 견딜 수 있는 체력이 충분히 생겨났다는 걸 확인한 이후에 금리를 인상하는 쪽으로 혹은 테이퍼링을 하는 쪽으로 이어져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당연히 테이퍼링을 한다거나 금리 인상을 한다거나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 시장이 긴장하는 부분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만큼 체력을 키웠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시장이 받는 충격이 과거의 그것과 비교할 때보다는 훨씬 더 약하지 않을까, 잘 극복해낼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두 번째 질문인데요.
사실 지금 미국 시장에서 바라보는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는 사실 상당히 좋은 지금 경제 상황을 뒷받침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에서 인플레이션 논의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미국 인플레이션에 조금 집중해서 말씀드렸던 이유는 지금 우리가 바라보는 건 사실 미국 물가보다도 미국의 물가가 만들어내는 첫 번째 질문에서 만났었던 것처럼 중앙은행의 정책 변화, 이게 사실은 조금 두려웠던 겁니다. 물론 이제 미국의 경기가 좋아지면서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이것이 금리 인상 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 때문에 관심이 좀 컸던 거고요. 우리나라도 보면은 사실 소비 경제가 활활 타오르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지난해 사 분기부터 우리나라의 수출 경기도 조금씩 좋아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수출 경기라는 건 어디와 만나냐면은 미국이라든지 중국의 소비 경제하고 만나거든요. 미국의 실물 경제가 좋아진다는 게 우리나라 수출에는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최근에 한국은행에서도 발표를 한 게 우리나라 올해 성장 전망이 물론 미국만큼 강하지는 않지만 우리나라 성장 전망도 상당 수준 이제 업그레이드가 돼 있다 이렇게 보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미국과 같은 빠른 정도의 성장이나 빠른 정도의 물가 상승까지는 아니겠지만 우리나라도 회복의 그 루트 속에 있다. 예, 그런 쪽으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아, 사실 이제 이 성장이라는 측면을 놓고 봤을 때, 아, 오수석님께서 말씀하신 부분 어, 상당히 좀 긍정적인 또 view를 보여주셨는데 사실 또 다른 시장 한 축에서는 성장 둔화론도 만만치 않게 또 있거든요.
네. 네.
아, 어떻게 판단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아마 지금 이제 성장의 불씨가 나오지만 이거는 금방 다시 주저앉을 거야 라는 이제 약간의 회의론? 아, 근데 그 회의론이라고 해서 무조건 비관적이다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저도 그러니까 상당 수준 그런 얘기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다만 저는 천성이 좀 낙관적인 사람이다 보니까 아, 잘 극복할 수 있다라고 보는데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난 십 년 동안 실물 경제 자체가 디플레이션의 늪에 빠져 있었지 않습니까? 그럼 위정자들이 그걸 가만 놔뒀던 게 아니라 각국의 위정자들이나 중앙은행들이 이걸 시-, 디플레이션의 늪에서 끌어올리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끌어올려 올만 하면 이제 경기 부양을 끊으니까 이게 다시 훅 주저앉아 버리고 끌어올라올만 하면 훅 주저앉아 버리고 이런 걸 반복했던 거죠. 이번에 사실 코로나 사태를 딱 만나면서 전 세계 중앙은행과 정부는요, 제 생각에 이를 악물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전에 쓰지 않았었던 예전보다 훨씬 더 강한, 시장이 기대하는 것보다 더 강한 부양책으로 확실하게 끌어올리는 걸 확인하는 단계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걸 진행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악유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걸 진행하는 것도 꽤 많은 시간을 거쳐서 진행이 되겠지만 저는 과거에 실패했었던 그런 사례들을 보면서 이런 걸 반면교사 삼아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낙관적인 view를 좀 말씀드립니다.
아유, 낙관적인 view 저도 백 퍼센트 동감하고요. 잘 되기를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상반기 미국 경제 바라봤을 때 인플레이션 본격화 되겠습니까?
네, yes입니다. 조금 이제 부연 설명을 드리면요. 어, 이게 물가 상승이라는 거는 상반기에 가능할 거고요. 꽤 많이 올라올 겁니다. 그리고 그거는 시장 전체에서도 바라보는 view인데요. 물가를 볼 때 통계적인 숫자의 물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물가는 작년도 대비 얼마나 올랐는지를 보거든요. 그러면 올해 상반기로부터 딱 지난해를 바라보면 지난해 상반기입니다. 지난해 일 분기, 이 분기 아마 기억을 하시겠지만 코로나 사태 때문에 전 세계 금융시장이나 실물경제가 주저앉아 있었던 때죠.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 너무 안 좋았었던 그 바닥 대비로 해서 지금의 회복세가 되게 높아 보일 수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통계적인 착시로 인한 일시적인 물가 효과 이런 것들은 우리가 볼 수 있을 거고요. 그래서 시장에서도요. 전부 다 올해 이 분기에는 오, 유월을 거치면서 물가가 좀 한순간 탁 튀어 올라갈 수도 있다. 이런 이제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하반기에도 이어질지는요. 그때 만약 하반기에도 계속해서 물가 상승이 나오면 이건 단순히 통계적인 착시 효과가 아니라 실질적인 물가, 물가 상승이겠죠. 근데 아직까지 그것까지 판단하기에는 시기상조다라고 보여집니다.
아, 좋은 지적이신 것 같습니다. 아, 뭐 흔히 말하는 기저효과를 말씀하신 것 같은데 기저효과에 의한 일시적인 인플레이션이 나타날 수는 있다, 상반기 중에. 그렇지만 그래도 상 시장의 어떤 대세적인 흐름을 뭐 거스를 만큼 그렇게 지속되는 물가 상승은 아닐 것이다 라는 기대를 하게 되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